안녕하세요. 군포시장 한대희입니다. 우리 군포시를 든든히 감싸 안고 지켜주고 있는 수리산에는 유명한 명소가 하나 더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천년의 역사를 고스란히 품고 있는 수리사가 그 주인공입니다. 임진왜란 등의 갖은 전란, 그리고 최근에는 6.25 전쟁으로 인해서 과거의 그 모습을 잃었지만 1955년부터 꾸준한 복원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특히 작년에는 전통기법을 도입해서 대웅전에 불상을 안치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수리사를 살펴보러 함께 가보실까요? 수리산의 울창한 산림과 어우러져 있는 수리산은 과거에 36동의 건물과 100개가 넘는 암자로 이루어져 있는 대형 사찰이었다는 얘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임진왜란 또 6.25 전쟁을 거치면서 그 규모가 많이 축소되었습니다. 가을날 단풍이 아름다운 풍광으로 군포 제2경으로 등재있기도 한 수리산은 많은 이들에게 마음의 휴식을 선사하는 소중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수리사의 일주문입니다. 일주문은 기둥이 한 줄로 되어 있다는 데서 유래된 말이라고 합니다. 또 한 줄로 되어 있다는 뜻은 곧 불법은 하나다, 또 진리는 하나다, 이런 뜻을 한다고 합니다. 신성한 사찰에 들어서기 전에 세속의 번뇌와 묵은 때를 깨끗이 씻고 들어서야 한다라는 의미에서 그런 상징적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수리사의 가운데 중심에 대웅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웅전을 중심으로 뒤쪽에 산신각, 그 다음에 칠성각, 또 종각, 나한전, 여기는 스님들 또 절에 계신 분들이 거처하는 요사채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앞마당에서는 3층 석탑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기왕 수리사에 찾아왔으니 주지스님에게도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수리사 소임자 주지도언입니다. 반갑습니다. 수리사는 제가 온 지는 이제 8년 됐습니다. 1400년 된 천년 고찰이라고 합니다. 6.25 전사자 유해 발굴 하면서 군인들에 의해서 금동불상이 발견돼서 지금 모셔져 있고, 미륵부처님 불두 머리가 가슴 위로 이렇게 모셔져 있는데 그 역사나 이런 것도 제가 정확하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이 도심 한가운데에 있는 사찰이 이렇게 고즈넉하고 깊은 뭐 강원도 산골에 있는 사찰 이상으로 이런 곳이 있을까 싶기도 한 지점이 있죠.
어른 스님들 시장님하고 같은 얘기를 하십니다. 지금이야 교통이 발달돼 가지고 접근성이 그냥 금방 오는데, 좀 50년 전, 100년 전, 1000년 전에는 서울에서 안양에서 또 수원, 건교에서 이렇게 온다면은 얼마나 힘들게 왔겠어요. 저도 한 8년 살아보니까 수리사의 기운이 좋다는 것은 제 몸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이 삼존불이 FRP로 이렇게 모셔져 있었어요. 그래 알아보니까 6.25 전란 때 다 소실되고 그때 돈이 없으니까
급하게.
또 그 FRP가 6.25 끝나고 그 기술이 도입됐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목불로 또 탱화도 목탱화로 해서 작년에 시장님 모시고 한 2천여 분이 10만 원씩 동참해 가지고 불사를 잘 했습니다.
예.
깊은 산속에 고즈넉하게 자리 잡은 한국의 사찰 양식을 가장 잘 느껴볼 수 있는 곳, 수리산 중턱에 자리한 우리 수리사는 세상의 모든 근심도 잊혀질 만한 아름다운 풍경 속에 고즈넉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번잡해질 때, 또 혼자만의 명상이 필요할 때 수리사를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